제삼 회 전국 조합장 선거가 열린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지역에서도 오후 다섯 시까지 투표를 마감하고 투표함이 함양선관위로 모여 개표를 시작하여 저녁 일곱 시경 당락이 결정되고 함병훈 위원장은 당선자 발표를 했다. 함양농협 강선욱 이천칠백팔십사 표, 황태진 육백오십일 표로 강선욱 조합장이 당선되었고, 안의농협 김기종 구백 표, 이병운 사백칠십이 표, 전인배 칠백구십오 표로 김기종 후보가 당선되고, 지리산 마청농협 김윤호 이백구십 표, 조원래 육백육십 표로 조원래 후보가 당선되고, 지곡농협 강순현 칠백육십이 표, 노병국 사백이십오 표로 강순현 후보가 당선되었고, 수동농협 임종식 칠백이십삼 표, 허창한 삼백칠십 표로 임종식 후보가 당선되었고, 함양산림조합은 정욱상 칠백오십 표, 진상근 백육십칠 표, 박성서 구백십팔 표로 박성서 후보가 당선되었다고 발표하였다. 이로써 함양, 마천, 수동농협과 산림, 산림조합장은 모두 현 조합장들이 당선되고 함양산청 축협조합장은 무투표 당선되었다. 또한 지곡농협 강순현 조합장, 안의농협 김기종 조합장이 새롭게 당선되었다. 이로써 모든 선거를 마무리하는 인사말을 함병훈 위원장이 하고 각 조합장들이 당선 소감을 말하는 자리에는 지지자들과 조합원, 직원, 가족 등이 몰려 함양 선관위 이 층 회의실이 발 디딜 틈이 없었다.
안녕하십니까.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함병훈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당선증 교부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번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의 영광을 안으신 당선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선거에서 뜻을 이루지 못한 후보님께서는 예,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조합원의 지지를 얻어 당선의 영광을 얻으신 당선인께서는 개인적인 영광과 함께 한편으로는 조합원들이 당선자께 거는 기대만큼 책임감 또한 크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당선인께서는 앞으로 임기 동안 조합의 성장과 지역 주민이 보다 잘 살 수 있도록 힘내주실 것으로 믿고 기대와 성원 속에서 지켜보시는 조합원 및 지역 주민의 뜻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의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여 당선인을 찍은 표 못지않게 반대한 표도 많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열심히 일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참여하신 선거 관계자 및 조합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면서 조합과 지역 발전을 위해 모두 힘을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이상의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앞으로 사 년간 함양농협 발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조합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끝까지 선의의 경쟁을 해주신 황태진 후보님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를 지지하셨던, 저를 지지하지 않으셨던 우리 조합원님들은 모두 다 함양농협의 주인이십니다. 앞으로 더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아, 저를 당선시킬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주신 우리 조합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지리산 마천농협 당선자 조원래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사 년 동안 우리 지리산 마천농협이 참 어려운 시절도 겪었지만은 그 초임 초선 조합장으로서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당선의 이번 계기로 강한 우리 마천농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천백 명의 우리 조합원님들 감사합니다. 뽑아주신 그 힘을 합, 힘을 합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같이 경쟁한 그 후보님도 고맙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공식적인 선거운동을 그 십삼 일간 했는데, 어, 사 년간 제가 저 조합장, 어, 수동조합장을, 어, 수-, 어, 역할을, 어, 해왔는데, 참 나름대로 한다고 했지만은, 어, 십삼 일 동안 운동을 하면서 정말로 우리 수동농협 조합원님들한테 잘해야 되겠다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이 마음, 어, 영원히 변치 않고, 어, 임기 사 년 동안에.
우리 수동농협 조합원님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우리 허창한 후보님, 어, 저와 두 번째 겨뤘는데, 어, 정말로 위로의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어, 어, 저희 수동농협, 어, 그야말로 참 작지만은, 어, 우수한 농협으로서, 어, 제가 성심성의껏 열심히 해서 강한 농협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 지곡농협 어, 조합장 어, 당선자 강순현입니다. 먼저 어, 제가 어, 이렇게 많은 표를 몰아주신 우리 지곡농협 조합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끝까지 선의 경쟁을 해주신 노병국 조합장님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의 공약사항뿐 아니라 앞에 노병국 조합장님께서 추진 중인 어, 모든 사업에 대해서 어, 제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저를 지지해 주신 지곡농협 우리 조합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의농협 조합장에 당선된 김기종입니다. 그 먼저 저를 선택해 주신 안의농협 조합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같이 경쟁을 하신 전인배, 전인배 후보자님과 이병훈 후보자님에게도 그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 후보 세 분의 공약을 기담아서 열심히 안의농협의 발전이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함양산청 축협의 조합장 당선자 박종호입니다. 에, 무엇보다도 무투표 어, 당선을 만들어 주신 우리 조합원님들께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제가 무엇보다도 어, 잘나고 어, 잘해서 그랬다기보다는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좋게 비춰져서 이런 기회를 다시 한번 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축산업이 상당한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아, 조합원과 조합이 상생하는 그런 어, 기회를 갖도록 사 년 임기 내 열심히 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기회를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에, 함양 살, 함양군 산림조합장 당선자 박성수입니다. 에, 먼저 저와 같이 경쟁을 했던 정욱상 전 조합장님과 또 진상근 어, 후보님께 먼저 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사 년 동안 일을 하면서 이 이번 선거를 하면서 적자 조합이라고 지금 이렇게 호평을 받고 제가 그 당당하게 같이 온 세 분이 일을 같이 했습니다. 경쟁을. 그런데 저는 삼 년간은 열심히 했는데 작년에 좀 적자를 봤습니다. 올해는 우리 전 직원, 직원님들 같이 해가지고 흑자 나는 그런 조합이 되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함양농업협동, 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함양군 선거, 선거관리위원회 개표 결과를 공표하겠습니다. 선거인수 사천사백이십오 인, 투표수 삼천사백오십사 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득표수입니다. 기호 일 번 강선욱 후보 이천칠백팔십사 표, 기호 이 번 황태진 후보 육백오십일 표, 무효투표수 열여덟 표, 기권수 구백칠십이 표입니다. 다음으로 지리산 마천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천백 인, 투표수 구백육십일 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일 번 김윤호 후보 이백구십 표, 기호 이 번 조원래 후보 육백육십사 표, 무효투표수 칠 표, 기권수 백삼십구 표입니다. 다음은 수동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천이백십팔 인, 투표수 천구십육 표입니다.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일 번 임종식 후보 칠백이십삼 표, 기호 이 번 허창한 후보 삼백칠십 표, 무효투표수 세 표, 기권수 백이십이 표입니다. 지곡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천이백구십사 인, 투표수 천백구십일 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일 번 강순현 후보 칠백육십이 표, 기호 이 번 노병국 후보 사백이십오 표, 무효투표수 네 표, 기권수 백삼 표입니다. 다음 안의농업협동조합장 선거의 결과를 공표하겠습니다. 선거인수 이천육백육십팔 인, 투표수 이천백칠십육 표입니다. 다음은 후보자별 투표수입니다. 기호 일 번 김기종 후보 구백 표, 기호 이 번 이병훈 후보 사백칠십이 표, 기호 삼 번 전인배 후보 칠백구십오 표, 무효투표수 구 표, 기권수 사백구십이 표입니다.
다음 함양군 산림조합장 선거의 개표 결과입니다. 선거인수 이천사백 인, 투표수 천팔백사십이 표입니다. 네, 후보자별 득표수입니다. 기호 일 번 정욱상 후보 칠백오십 표, 기호 이 번 진상근 후보 백육십칠 표, 기호 삼 번 박성서 후보 구백십팔 표, 무효 투표수 칠 표, 기권수 오백오십팔 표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의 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표에 관계하신 개표 사무원, 참관인, 관계협조기관 직원 및 경비경찰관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선거계장 김영덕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당선인에 대한 당선증 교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함양농협협동조합장 선거 당선자에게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증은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함병훈 위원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일 호 당선증 강선욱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함양농업협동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꽃다발을 증정하실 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다음은 다음은 지리산 마천 농업협동조합장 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이 호 당선증 조원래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지리산 마천 농업협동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다음은 수동농업협동조합장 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삼 호 당선증 임종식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수동농업협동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꽃다발을 증정하실 분께서는
질문에 내야 되는데 다 찍어야
다음은 지곡농업협동조합장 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 그래도 분들이 전화 저한테 자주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사 호 당선증 강순현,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지곡농업협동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꽃다발을 증정하실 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안 되면 저거 안 되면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오 호 당선증 김기종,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안의농업협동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꽃다발을 증정하실 분께서 다음은 함양산청 축산업협동조합장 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육 호 당선증 박종호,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함양산청 축산업협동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 꽃다발을 증정. 다음은 함양군 산림조합장 선거 당선자에 대한 당선증을 교부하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증 제이천이십삼 다시 칠 호 당선증 박성서, 귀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실시한 함양군 산림조합장 선거에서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함양군 선거관리위원회.